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우리를 안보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서 심령에 새겨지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가 되고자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어, 본문을 두 개를 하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을 제가 뺐죠. 예, 이게 이제 그 부분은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삼십삼 장 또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할 차례인데 이 두 개의 본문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 삼십이 장의 마지막 부분과 삼십사 장, 삼 장의 마-, 마지막 부분이 주제나 형식에 있어서 똑같은 양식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다루기에는 너무 좀 짧아서 같이 함께 묶어서 그런 이제 유사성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형식의 유사성을 말씀을 드리면요, 이 두 본문이요, 하나님과 모세가 대화하는 장면이라는 점이죠. 그래서 형식이 이제 똑같습니다. 아, 모세는 하나님께 뭔가를 요구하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명확한 대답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읽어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성경에서 이렇게 어떤, 어, 인간이 하나님과 대면하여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장면은 그리 흔한 장면이 아니죠. 근데 이 어, 그렇게 길지 않는 그 내용 가운데 벌써 두 군데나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이 대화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내용의 유사성입니다. 어, 여기서 대화하고 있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주제가 죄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예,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이렇게 죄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으로 끝나느냐, 좀 생각해 볼 필요 있는 게 신학적으로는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이스라엘을 재탄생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아시다시피 삼십이 장의 송아지 우상숭배 때문에 이스라엘은 지금 진멸당할 위기에 에, 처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들을 이제 구원해야 되는 그런 중보 역할을 모세가 맡고 있는데, 그런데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지금 당장 생명을 구하는 게 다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멸로부터 당장 생명을 구하는 것만 끝내는 게 모든 게 다냐? 또 그건 아니죠. 그죠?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생명이 구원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이 되지 않는 한 그들이 똑같이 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죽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말하는 거는 뭐냐 하면 이거죠. 이스라엘이 죄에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진멸을 벗어나야 하고, 또 하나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 백성이 돼서 하나님과 동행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사실은 온전한 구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목숨을 구한다고 해서 그건 임시방편에 해당되는 일이고, 그 다음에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참여하는 그 이스라엘 역할도 감당해야 진정한 구원에 이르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래서 이 어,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 두 군데, 두 본문은 이 중요한 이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당장 하나님의 진멸로부터 건짐을 받아야 되고, 또 하나님 백성으로서 다시 선택을 받아야 되는 이 어려운 일을 지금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 속에서 이제 해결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두 부분을 나눠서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이 장입니다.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의 예, 내용입니다. 어, 삼십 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 어, 목적을 얘기를 하는 것을 이제 예, 들을 수 있습니다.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예, 그러니까 삼십이 장은 아시다시피 송아지 우상숭배 사건 벌어지고 모세가 내려와서 이제 그 직후니까 이제 하나님께 내가 너희들한테 너희들이 속죄를 받을 수 있을까 내가 간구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말하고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일단은 이제 그 어, 이 백성을 좀 구원하는 게 의미가 있고, 제가 생각할 때 모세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당장 진멸하지 않으실 거라는 걸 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내산 정상에서부터, 그죠? 이 대화는 있었거든요. 예, 그랬는데 하나님이 모세의 말을, 말도 안 되는 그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일단은 진멸을 멈추셨거든요. 그러니까 아, 모세가 짐작으로 아, 하나님께서 일단은 진멸은 안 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용서하신다는 말씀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예, 지금 모세가 굉장히 중요한 중보 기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거죠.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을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아멘. 예. 어, 먼저 이 기도에 대한 어떤 에, 가치랄까요? 그건 조금 이따 예, 따져보기로 하고요. 이런 기도는요, 먼저 예, 결과를 예상하지 못한다면 함부로 드릴 수 있는 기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가 어떻다는 것을 확신하고 드리는 예, 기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정으로 생명을 다루시는 분이고, 예, 자기의 영원한 생명을 진짜 이룰 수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이건 함부로 기도할 수 있는 내용을 아닌 거죠. 근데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이런 기도를 드린 이유가 뭐냐? 아, 이제 하나님께서 생명을 창조하셨다는 것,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또 돌아온다면 크신 긍휼을 베푸신다는 것, 이거를 너무나 확실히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 기도 내용, 기도의 가치는요, 어리석은 거예요. 예, 어리석은 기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어리석은 이유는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세가 잘못 어, 이런 간구를 해서 당장 예, 영원한 생명의 책에서 지워져서 예, 지옥에 갈 수 있는 그런 예, 기도이기도 합니다만, 한번 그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런 기도를 한다고 해서 어, 하나님께서 듣, 들어주시고 안 들어주시고는 누구 마음이죠? 하나님 마음이죠. 그리고 이런 기도 자체가 그들을 용서할 만한 가치가 되나요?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기도가 정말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모세의 마음이 잘 드러나서 정말 어, 대단한 중보기도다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이 자체의 기도가 가치가 있는 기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 기도를 다 들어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되죠. 어쩌면 굉장히 무지한 기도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삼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어, 굉장히 예. 네가 지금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내가 들을 게 아니야. 누구든지 내 앞에서 범죄한 자는 생명책에서 지워버릴 거야.
네가 지금 함부로 판단한다고 될 일은 아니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공의의 말씀이죠. 그죠? 예. 어, 죄에 대해서 그 대가가 있는 거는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이 말씀을 대답하시는 것만 봐도 이제 어느 정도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용서가 이제 깔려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삼십사 절 계속 이어집니다. 하나님 말씀이요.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역시 뒤에 말이 그죠? 엄중하죠. 그죠? 예. 한 대가를 받을 자들에게는 대가를 받을 때에 예, 그 대가를 분명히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그 앞에 말은 약간 희망적인 예, 예, 내용이 있어요. 그죠? 예, 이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라. 그러니까 좋은 뉴스 하나랑 나쁜 뉴스 하나가 있습니다. 좋은 뉴스 하나는 뭐냐면 당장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지는 않으시겠다라는 얘기로 들립니다. 그렇지만 나쁜 뉴스 하나는 뭐냐면 그렇다고 해서 언약을 다시 맺는다는 말씀은 안 하셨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뉴스가 지금 공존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이스라엘의 위치는 어느, 어느 정도냐? 세상 나라와 별다를 게 없어요. 그들의 행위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리고 아직 이제 그 깨어진 이스라엘의 범죄로 말미암아 깨어진 그 언약 관계를 회복시키지는 않겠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진노하셔서 진멸시키는 것은 일단은 모세가 막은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제 모세가 나중에 이제 고백을 하죠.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즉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이렇게 간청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요 정도 우리가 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일단은 하나님의 진멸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한 상태이고요. 그렇죠? 당장 진멸하지는 않은 상태이고, 이 삼십이 장의 중보기도가, 그리고 이 아직은 언약 관계가 재성립되고 있지는 않은 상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은, 제가 이제 살펴보고 싶은 점은 뭐냐면 하나님의 거절이에요. 모세가 무리한 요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쩌면 어리석은 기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뭐요? 공의라는 개념에서 모세의 중보기도를 거절하셨습니다. 다소 엄하게 공의롭고 지혜로운 가르침을 모세에게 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사실은 또 이따가 이제 이 두 번째 단락도 보시겠습니다만, 이 거절이 사실은 뭐예요? 모세의 기도 자체를 완전히 다 거절하는 게 아니라 가르쳐서 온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두 번째 단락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십삼 장이죠. 오늘 삼십삼 장 예, 뒷부분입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 두 번째 단락입니다. 어, 삼십삼 장에서는 모세, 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에, 아시다시피 그, 어, 우리 지난주에 보셨죠, 그죠? 중보적인 행동과 간구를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봤었습니다. 이것이 아, 앞에서 금방 보신 것 같이 제가 첫 번째 단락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예, 어, 하나님께서 일말의 여지를 남겨두셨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모세는 이미 어느 정도 하나님께서 진멸하지 않으실 거라는 걸 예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삼십삼 장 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 이름도 너를 앎이라. 예, 하나님께서 조금 더 따뜻한, 예, 그 응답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알, 안다라는 표현은요, 아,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느끼기에 친밀한 어떤 그런 어떤 표현일 수 있습니다만, 어, 모세를 이름으로도 안다는 말은 모세에게 준 그 사명, 예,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도 모세를 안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한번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이 말을 듣고 조금 더 용기를 얻어서 이제 한 가지 요구를 하나님께 합니다. 그런데 이 한 가지 요구하는 것 자체가 어, 저도 그렇고요, 예, 신학자들도 그렇고 굉장히 해석하기 어려운 이제 난제 중에 하나를 하게 됩니다. 우리 십팔 절이죠. 십팔 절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laughs> 하필이면 왜 모세가 이런 요구를 했을까 하는 생각이, 예, 듭니다. 근데 이제 모세가 용기를 좀 얻어서 하나님의 영광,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싶다는 거죠. 예, 그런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좀 이제, 예, 앞뒤 문맥에 이제 그 뒷부분에 조금 남아 있습니다만 해석이 분분하죠. 칼빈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뭐라 그랬냐면 지극히 개인적인 호기심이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모세가 교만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네 이름으로도 안다 이러니까 잠시 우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기회를 잡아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제 언약을 지키려고 하기 위해서 이제 모세가 무리하게 교만했다, 이렇게 이제 그 표현하기도 합니다. 다른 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 그러냐면 좀 더 이제 객관적인 입장을 취하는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이 약속을 확증 싶어, 어, 확증받고 싶어하는 그런 요구가 강했다. 이렇게도 이제 표현합니다. 이제 이쪽이 약간 더, 예, 예, 이제 본문과 맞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삼십사 장, 우리 다음 장에 있는 삼십사 장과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십구 절 말씀을 좀 중요시 읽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예, 아멘. 근데 이 말씀을 읽어보면 분명히 한글인데, 그죠? 예, 읽기는 읽는데 의미를 쉽게 파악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이 십구 절이 어, 왜, 어, 모세의 그 중보기도와 그리고 이제 그 앞에 있는 모세가 왜 하나님의 얼굴을, 에, 간, 그 간구했는가, 보기를 간구했는가라는 것을 해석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응답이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응답 속에, 예, 그 모세의 얼굴 보는 것을 거절하는 장면도 나오고요. 동시에 이제 삼십사 장에서 하나님과 언약 맺는 이유를 여기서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하나씩 살펴보죠. 하나님께서 먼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이랬습니다. 어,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고, 선한 것이 뭘까? 그죠? 뭐 선한 생물일까요? 아니면, 에, 뭔가를 이렇게 좋은 거를 보여줄까요? 그거보다는 여기에 내용은 선한 것은 뭐죠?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가요? 보여져요. 하나님의 앞으로 이스라엘에게, 에, 행할 어떤 계획들을 이렇게 쫙 영-, 영화같이 모세에게 쫙 보여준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었는데 그 두 번째 말씀은 어떤 뜻이냐면 아마도, 에, 그 이름이라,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하는 건 임재니까 그 모든 계획 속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신다, 이것을 표현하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은혜와 긍휼을 베풀 자에게 베푸신다, 예, 이 말씀 속에 물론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명령을 거절하는 이스라엘도 있을 것이고 명령에 순종하는 이스라엘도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명령을 순종하는 자들을 예, 붙잡아 주시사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예, 주시겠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모세가 요구하는 것은 마음속에 뭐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다시 언약을 맺는 거였어요. 그런데 칼빈이 말한 것처럼 우쭐해서 모세가 그럼 하나님 얼굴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럴 수도 있어요. 예, 그렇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거절하시는 거예요. 얼굴은 보여줄 수 없다라고 거절하시고 그 대신 모세가 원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예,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선한 일들을 쭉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면서 또 긍휼을 받지 못할 자에게는 긍, 에, 심판이 내려지지만 긍휼을 받을 자에게는 긍휼을 주심으로써 내가 이끌어가겠다, 이런 내용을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에, 보여집니다. 그래서 모세가 원래 원했던 아, 확증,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실 거란 확증을 여기서 이제 응답으로 예, 받았습니다. 이십 절 한번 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예, 모세가 앞에서 함부로 요구한 것, 그렇죠? 물론 모세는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을 거란 확증을 얻고 싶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네가 내 얼굴을 보면 넌 죽어, 이러니까 지금 이렇게 얘기해요. 나를 보고 살 자가 없기 때문에, 나는 지극히 거룩한 자이기 때문에 내가 네 말은 거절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거절의 의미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뭐냐 하면 어, 그 하나님께서 그 이제 스스로 알지 못하는 모세의 기도를 수정해 주시는 거, 예, 그런 의미에서 거절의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 하면 예, 이스라엘을 예, 영원한 언약 속에 다시 동참시키실 거라는 의미를 이제 함께 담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모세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거잖아요. 이스라엘을 죽인다는 것은 그 지금 이런 상황에서 모세가 아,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중보기도 하는데 이스라엘을 죽인다는 것은 곧 예, 이스라엘을 멸하신다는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 예, 이렇게 살려두심으로써 예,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영원히 동행하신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정 놀라운 겁니다. 인간이 잘못 간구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셔서 인간의 그 기도에 맞춰서 응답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모세의 그 무지한 기도는 사실은 두 개였습니다. 앞에 삼십이 장에서는 뭐냐면 자기의 영원한 생명을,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것, 그 자체에 굉장히 위험한 건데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꾸짖는 형식으로 거절하시면서 어, 내가 네가 그렇게 말해도 내가 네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에, 그 범죄하는 자는 내가 징벌할 거야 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면서 그걸 거절하셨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감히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달라, 그래서 확실, 확실한 증거를 달라라고 요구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에, 그거를 거절하시고 예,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어디를 보여주세요? 등만 보여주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네 말을 수긍할게 라는 의미로 얼굴은 안 보여주시고, 얼굴 보여주면 죽으니까 등만 보여주심으로써 예, 그 생명도 살릴 뿐만 아니라 예, 약속이 분명한 것을 이제 맞춰주시는, 알려주시는 그런 장면도 우리가 예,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모세의 중보기도는 그렇게 지혜롭지 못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지혜에 맞는 기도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진멸하지 않으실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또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언약을 맺게 하기 위해서 중보기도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모세, 모세라는 인물도 불구하고 뭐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 아, 이렇게 어리석은 기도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짧게 묵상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바는 뭐냐면 어, 모세가, 모세가 했던 그 기도가 올바랐던 점은 뭐냐면요, 생명의 길을 택했다는 거죠. 예. 사나 죽으나 어디로 가야지 생명의 길이 나타납니까? 하나님께 가야지 생명의 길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약간 어, 지혜롭지 못하고 무지한 기도를 했다 할지라도 모세가 지향했던 길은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결국 모세도 살고 이스라엘도 사는 그런 생명의 길을 갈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하나님 측면에서 보면요, 예, 모세가 지혜롭지 못한 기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거절이라는 방식으로 그들을 생명으로 인도하셨다라는 걸 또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거절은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거절할 수 있는 그 어, 권리가 하나님께서 어, 마음대로 하시는 권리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예, 영원으로 이끌으시는 그런 방식으로 예, 인도하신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봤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예, 하나님의 그 계획을 온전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전해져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 뜻에 더 부합된 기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요구대로 예, 기도하는 것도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까지도 그 기도를 가르쳐주고 예, 그 하나님의 계획에 부합되도록 인도하는 것이 예, 우리 또 미래의 교회를 든든하게 하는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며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어리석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